네, 안녕하십니까. 캠핑카티비의 정영기 피디입니다. 오늘은 아주 잘 만들어진 에어로타운 중고 캠핑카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여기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언남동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직접 오셔서 실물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이 차주분께서는 약 일 년여 동안 아주 거의 세워놓다시피 했던 그런 차량을 어, 카운티 캠핑카와 맞바꿔서 음, 한 일 년 정도 더 타셨습니다. 그래서 총 이 년 정도 운행을 하신 차량이고요. 외부 데칼도 상당히 멋지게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어, 에어로타운 long body 삼십사 인승을 사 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해 주셨고요. 그리고 출입문은 전용 카라반 도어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어닝은 사 점 오 미터 어닝과 어닝 조명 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측면 보시면 이렇게 슬라이딩 확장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네, 이 부분은 외부에서 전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또 콘센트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 청수는 삼백 리터, 오수는 백오십 리터로 어, 겨울에 전동 드레인 밸브를 이용을 해서 퇴수가 자동으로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을 해주셨고요. 제작한 업체는 대전에 있는 봉캠핑카에서 제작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더보기에 블로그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제작했을 때 어떻게 제작이 되었는지 봉캠핑카에서 직접 작성한 블로그 내용까지 포함을 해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측면에 위에는 지금 전용 창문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거실 창문과 주방창, 상당히 큰 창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침실 창문 되어 있습니다. 어, 창문 밑에 보면은 네, connecting 방식의 외부 샤워기, 냉수와 온수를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삼백 리터의 청수 탱크를, 어, 물을 주입할 수 있는 주입구, 그 옆으로는 한전 충전 인입구가 되어 있습니다. long body이기 때문에 상당히 실내가 쾌적하게 제작을 해 주셨고요. 지붕에는 삼백 와트의, 어, 태양광 패널 총 세 장이 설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총 구백 와트의, 어, 태양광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충전 시스템 되어 있고요. 주행 충전, 한전 충전, 네, 태양광 충전, 네, 모두 충전 시스템 갖춰져 있습니다. 후방 한번 보겠습니다. 후면에는 네, 에어로타운 전용 스포일러를 설치해 주셨고요. 원거리 카메라와 근거리 카메라, 듀얼 카메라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에어로타운 골드로 제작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보험 이력을 조회를 해봤더니, 어, 부품이 한 오십만 원짜리, 공임이 한 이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정도의, 음, 보험 이력이 있는데요. 거의 완전 무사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버스 살짝만 부딪혀도 네, 수리비가 뭐 이백, 삼백 나오는 거는 뭐 우습게 나오는데요. 팔십만 원 정도 딱 한 컨 있기 때문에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셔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좌측 보겠습니다. 좌측에도 침실 환기창 되어 있고요. 어, 데칼이 상당히 멋지게 되어 있는데요. 어, 좌측에 벚꽃이 만개를 하고 있는데 벚꽃 옆에 이렇게 주차를 해서 캠핑을 즐기시면 아주 더욱 매력 있는 그런 캠핑카라고 보여지고요. 좌측의 수납 공간 보시면 네, 이렇게 탱크가 자리를 하고 있고 그 옆에 혼다 발전기가 있는데요. 만약 위급상황이 발생됐을 때 또 충전을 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혼다 발전기도 기본적으로 네, 차주분께서 주신다고 합니다. 네, 혼다 발전기를 돌릴 수 있는 기름 탱크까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크롬 휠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외부에서 봤을 때 조금 더 네, 캠핑카다운 그런 모습으로 보이실 것 같습니다. 아, 상당히 예쁘게 제작이 된 것 같은데요. 외부에도 데칼도 이쁘고 네, 화이트 색상에 블랙 색상을 가미한 그런 외부 디자인. 네, 안쪽에는 이렇게 측면에 음, 블랙박스 카메라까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이천구 년 오월식 에어로타운 네, 십이만 킬로 무사고 차량을 가지고 캠핑카로 약 이 년여 동안 사용하던 그런 제품입니다. 자, 그러면 실내는 어떻게 제작이 되었는지 한번 실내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어로타운 캠핑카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먼저 운전석을 보시도록 하겠는데요. 운전석은 대형 태블릿 피씨를 이용을 해서 블루투스 및 네, 영화, 내비게이션 등등을 바로 핸들링 할 수 있는 그런 태블릿 피씨, 대형 태블릿 피씨가 오른쪽에 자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 채널 블랙박스 네, 디스플레이가 좌측에 되어 있습니다. 아, 정확한 키로수 십이만 오천오백 킬로미터를 탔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의 이천구 년식 네, 사 인승 구조 변경을 한 에어로타운 캠핑카고요. 위에는 삼십사 인치 티비가 어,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이 열 탑승석에서 편안히, 어, 이동을 할 때 네, 티비를 보실 수 있도록 네, 삼십사 인치 티비를 매립을 하셨고, 그 옆에는 오른쪽과 왼쪽에 중저음 우퍼 스피커를 설치하셨습니다. 이 우퍼 스피커가 있다라는 거는 네, 노래방이 설치가 되어 있다라는 건데요. 노래방 사운드 시스템은 바로 좌측에 컨트롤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어, 태진 미디어 거네요. 네, 노래방 사운드 시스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면을 좀 암막 커튼을 이용해서 네, 프라이버시를 하기 위해서 오른쪽과 왼쪽에 커튼과 커튼 레일이 되어 있고요. 그 위에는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봉캠핑카에서 제작을 했습니다. 대전에 위치하고 있고요. 약 이 년 전에 제작이 됐기 때문에 warranty 기간은 지났지만 현재 현업을 열심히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간단 간단한 것들은 네, 봉캠핑카에서 가셔가지고 자잘한 에이에스를 또 추가로 받으실 수가 있고요. 물론 유료, 무료 그 부분은 상담을 통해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반대쪽은 여기가 탑승 공간인데요. 이 열 시트는 리무진 시트가 적용이 되었고요. 총 사 인승으로 구조 변경했습니다. 운전석에 일 인, 그 다음에 이 열에 삼 인, 그래서 총 사 인승 구조 변경이 되어 있고요. 삼백육십 도가 회전이 되던 회전 시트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어, 좌우 회전을 해서 거실에서 편안하게, 어, 마주보고, 어, 지낼 수 있는 그런 리무진 회전 시트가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으로는 테이블이 되어 있는데요. 이 테이블 또한, 어, 충분히 내려서, 어, 사용을 해서 변환 베드로 변환이 가능한 그런 테이블이 되어 있고요. 익스텐션, 네, 테이블이네요. 네, 익스텐션이 가능한 테이블이고요. 그리고 그 안쪽에 보면 네, 가스레인지가 되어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어, 이 이동식 가스레인지를 아, 매립을 하신 것 같고요. 그리고 우측과 좌측에 상부 수납장, 하이그로시의 어, 무늬목을 가지고 제작을 하셨기 때문에 어, 봉캠핑카에서 상당히 심혈을 기울여서 제작을 해주셨고요. 이 제작되어진 네, 그런 자세한 사항은 어, 블로그에 어, 기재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더보기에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드등도 오른쪽과 왼쪽에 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매립등까지 엘이디 조명등이 되어 있습니다. 창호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과 왼쪽에 네, 방충막, 차난막, 겸용 창호 되어 있고요. 그리고 탑승석에서는 암막 커튼, 네, 암막 커튼 되어 있고, 네, 핀 조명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실을 보셨고요. 네, 바닥 난방, 히팅 난방, 온수를 사용할 수 있는 디 파이브 하이 보일러. 우리나라는 온돌 문화이기 때문에 바닥에 따끈따끈한 온수가 돌아가야지만 아마 집다운 네, 그런 느낌을 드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바닥 난방, 히팅 난방, 온수, 온수 매트까지 사용할 수 있는 난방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디 파이브 하이 보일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좌측을 보면 여기가 싱크대인데요. 싱크대는 일자 싱크대, 네, 화구가 되어 있는데요. 예, 가스를 이용해서, 어, 요리를 할 수 있는 화구 오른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 중앙에는 큼지막한 개수대, 그리고 화구를 이용하기 때문에 전면에 환기를 할 수 있는 환기창, 상당히 큰 환기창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상판은 인조 대리석 같습니다. 그리고 그 상판 밑에는 전체적으로 네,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 오른쪽에 전자레인지까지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부 보면은 좌측과 우측에 수납 공간, 수납 공간의 수납장은 제가 열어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짐이 꽉 차 있는데요. 어, 다음 차주분께서 구매하실 때 짐을 다 싹 빼고 그리고 깨끗이 청소를 해서 주신다고 하십니다. 여기가 컨트롤러 파트인데요. 컨트롤러는 네, 인버터 스위치, 전력 적산계 엠티 오십, 청수 삼백 리터, 오수 백오십 리터의 잔량 게이지, 그 다음에 드레인 밸브, 청수 오수 드레인 밸브를 원터치로 해서 총 사백오십 리터, 청수가 삼백 리터, 오수가 백오십 리터니까 총 사백오십 리터죠. 물을 꽉 채운 다음에 사백오십 리터를 한 번에 드레인할 수 있는 원터치 방식의 전동 드레인 밸브 스위치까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거실 옆에 주방을 보셨고요. 네, 하이그로시로 다 제작이 됐고, 오른쪽에 화장실인데요. 화장실 문이 지금 없습니다. 네, 어, 문이 없으면 볼일을 어떻게 볼까요? 네, 이렇게 템바보드를 이용을 해서 네, 공간 활용을 확실하게 해주셨습니다. 봉캠핑카 잘 만드시는데요. 아, 화장실 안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안쪽은 전체 다 리빙보드로 마감이 됐기 때문에 방수는 걱정 없이 제작을 해주신 것 같고요. 엘이디 조명 등이 삼 구가 되어 있고, 오른쪽에 세면대가 되어 있고, 거울 배치가 되어 있는데, 거울은 네, 삼색 거울, 네, 삼색 조명 거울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네, 캠핑카티비 네, 유튜브 채널 정영기 피디입니다. 좌측으로는 고정 좌변기가 되어 있는데요. 고정 좌변기의 카세트는 네, 안쪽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화장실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화장실 안에 네, 숨은 기능 밑에 보시면 네, 세탁기까지 되어 있습니다. 어, 세탁기, 수건, 간단한 속옷, 뭐 간단한 옷 등등은 충분히 네, 세탁을 할 수 있는 그런 세탁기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이 세탁기의 오수는 네, 오수통으로 바로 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네, 상당히 잘 만드신 네, 제품 같고요. 지금 짐이 좀 있어서 그런데 짐을 싹 빼면 그리고 청소를 하시면 상당히 깔끔한 그런 캠핑카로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주방 오른쪽에 보면 아, 냉장고 크기 보십시오. 이 크기는 이백 리터라고 합니다. 이백 리터 가정용 냉장고가 들어갔는데요. 이렇게 가정용 냉장고 및 전기를 빵빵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시스템, 네, 인산철 배터리가 아닌 리튬 이온 배터리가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리튬 이온 배터리는 인산철 배터리보다 더욱더 효율이 좋고 충전 방전을 쉽게 쉽게 빨리빨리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봉캠핑카에서 리튬 이온 배터리를 적용을 해주셨는데 십이 볼트 시스템 천이백 암페어, 현재 에어로타운은 이십사 볼트 시스템이기 때문에 육백 암페어로 표기를 했는데요. 십이 볼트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모터홈 같은 경우에는 천이백 암페어 정도의 용량으로 리튬 이온 배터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상당히 많은 용량이고요. 인산철 배터리보다 리튬 이온 배터리가 두 배에서 세 배 고가의 제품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년 정도 사용하시는데 전혀 무리 없이 쓰셨기 때문에 안전성은 그만큼, 어, 테스트를 통해서, 어, 완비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른쪽도 보겠습니다. 오른쪽은 여기는 아우, 옷들이 잔뜩 들어있네요. 네, 여긴 옷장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위에는 맥스팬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맥스팬 장점, 공기를 빨아들이거나 공기를 내뱉거나, 네, 양방향이죠. 양방향 맥스팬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히터 토출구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바닥난방, 히팅난방, 온수, 온수 매트를 사용할 수 있는 디 파이브 하이 보일러가 적용이 되었고요. 그 안쪽에 보면 여기가 침상인데요. 침상은 약 이 미터에 이 미터 정도 크기가 되지 않을까 가늠을 합니다. 오른쪽, 네, 왼쪽에 환기창 되어 있고요. 그 위에는 상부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하이그로시 되어 있고요. 어, 이 카운티 같은 경우에는 여섯 평 벽걸이 에어컨만 설치해도 되는데, 네, 에어로타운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열 평형 벽걸이 에어컨이, 어, 상부에 매립이 되어 있고요. 네, 햇기창까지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옵션이 상당히 빵빵한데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어, 티비가 자리를 하고 있는데 이 티비는 한 사십 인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스마트 티비라고 하고요. 아, 넷플릭스, 유튜브 등등, 네, 그리고 영화를 보실 때 아주 유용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두 분이 취침을 하고, 거실에서 두 분이 취침하고, 어, 여기서는 부부께서, 그리고 바깥에서는 자제분들이, 어, 티비를 보시고 또 게임도 하시고, 그렇게 해서 티비가 듀얼 티비가 적용이 됐다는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이렇게 노트북이 놓여져 있는데요. 노트북 선반이 또 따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여성분들 화장을 하고, 네, 바깥에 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거울을 배치하셨습니다. 그러면 요 노트북을 치우고 여기다 화장대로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밑에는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유에스비 시가잭 되어 있고요. 그리고 티비 안쪽으로는 네, 온수매트 컨트롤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이기 때문에 벌레를 막을 수 있는 방충망, 그리고 네, 프라이버시용 차단막까지 그 사이에 설치를 해주셔서 네, 부모님과 자제분들이 간섭을 받지 않는 그런 방충망과 차단막까지 세세하게 이렇게 설치가 된 그런 캠핑카 에어로타운 삼십사 인승 사 인승으로 구조 변경한 이천구 년식 무사고 차량, 네, 구입 당시에 육천오백, 첫 차주분께서는 더욱 비싸게 아마 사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모델의 전체적인, 어, 옵션, 제원과 가격 정보는 잠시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wake up from the sunshine on my face. So dehydrated, don't know what to say. Who's sleeping by my side? What did I do last night? Can someone make this headache go away? Yesterday was supposed to be quiet, Being to myself and sit in silence. Until I got a call, my friend showed up at my door. They wanted me to go out for a while.
네, 이상으로 이천구 년식 에어로타운 십이만 킬로 무사고 차량을 가지고 캠핑카로 구조 변경한 약 이 년 정도 사용한 중고 캠핑카 리뷰를 마쳤는데요. 현재 이 모델의 제원상을 잠시 말씀드리면요. 사 점 오 미터 어닝과 어닝 조명 등 주행 충전, 한전 충전, 태양광 구백 와트, 리튬 이온 배터리 이십사 볼트 시스템 육백 암페어, 십이 볼트일 경우에는 천이백 암페어가 될 거고요. 리무진 시트와 크롬 휠, 언더코팅, 카라반 전용 도어, 청수 삼백 리터, 오수 백오십 리터, 퇴수 전동 드레인 밸브, 노래방 사운드 시스템, 삼십이 인치 티비와 사십 인치 티비, 티비가 각 두 대가 되었고요. 욕실에 세탁기, 냉장고가 무려 이백 리터, 침상에 열평형 벽걸이 에어컨, 그리고 바닥난방, 히팅난방, 온수를 사용할 수 있는 디 파이브 하이 보일러까지 설치된 완전 풀옵션 차량으로 제작된 모델입니다. 현재 봉캠핑카에서 제작한, 어, 자작 캠핑카 아닌 회사에서 제작한 캠핑카이기 때문에 지금도 사후에 에이에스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캠핑카로 보여지고요. 현재 이 모델의 구입 가격은 직거래이기 때문에 부가세 상관없이 오천오백만 원에 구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외부와 실내를 깔끔하게 청소, 세차를 하신 후에 인도를 하신다고 하시고요. 발전기까지 주신다고 하시니까 그 부분 고려해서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라겠고요. 이 차의 실물을 보시려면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언남동에 오시면 네, 이 차량의 실물을 직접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구매를 원하시고 말만 잘하면 그 조금 네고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차주분과 직접 통화를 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 년 정도 사용한 중고 캠핑카 에어로타운 캠핑카의 리뷰를 마치겠고요. 다음에도 더 다양한 유익한 정보, 또 다른 캠핑카, 카라반, 어, 트럭캠퍼, 어, 세미캠핑카 등등 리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ou wearing them jeans so tight. I'll keep waiting for the perfect moment. When you're dancing like that, with that shirt and that hat. God, I need just one more drink to calm down. Ooh, you know I need you. Oh, what can I do to reach you? Oh, girl, you're one of a kind. I just can't get you off my mind, and baby, we'd be unshakable. You and me would fit so fine. Just tell me how to make you mine, and girl, we'd be unbreakable.
We could leave this place, stay in bed for days. You'd be my Yoko and I'd be your John. You'd show your secret tattoo, maybe I'd get one too. You and me can start a whole new chapter. Oh, when you smile at me, I can feel the whole world turning. Oh, girl, you're one of a kind. I just can't get you off my mind, and baby, we'd be unshakable. You and me would fit so fine. Just tell me how to make you mine, and girl, we'd be unbreakable. We'll get past Sunday morning. There's a future for us that's dawning.